안녕하십니까. 5월 30일 OBS 뉴스 오늘 전원책의 훈수로 출발합니다. 전원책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사전투표 얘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사전투표 사상 최고치라는 뉴스들 많이 만나보셨습니다마는 오늘은 살짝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2시에는 약간 좀 주춤해졌고 지난 대선 대비 조금 더 낮게 됐고요. 지금 3시 현재 29.97, 지난 대선에서는 30.74. 전 변호사님, 0.8%포인트 지난 대선보다 낮긴 한데 여전히 높은 수치. 예.
그렇죠. 이게 그 사전투표율이 높다는 걸 가지고 정치학자들 사이에도 견해가 나뉩니다. 뭔가 하면, 아, 그거 민주주의에 있어서는 투표율이 높아야 되니까 아주 좋은 현상 아니냐. 또 한편 사전투표가 어떤 의미에서는 본투표보다 훨씬 더 편하잖아요. 자기가 갈 수 있는 가까운 투표장에 가서 투표를 할 수가 있으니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틀씩이나 사전투표를 주고 있다는 말은 투표가 또 한편 민주주의의 그 참여자로서 의무인 걸 감안을 하면 좀 이게 지나친 제도 아니냐. 이틀씩이나 아무데나 가까운 곳에 가서 투표를 할 수가 있고, 좀 지켜본 다음에 투표하는 사람은 꼭 자기 지역, 자기의 주소지, 거소지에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서만 투표를 할 수가 있다.
예.
그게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전투표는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선진 민주주의에서는 대한민국에만 있는 제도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사람들이 이게 뭐 전 세계 보편화된 제도인 줄 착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무리 IT 시대지만 사실은요, 이 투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민주주의에 참여하는 사람으로서는 하나의 의무예요.
예. 권리이기도 한데.
예, 권리이면서 의무란 말이에요. 예, 선거권이라고 하니까 권리는 당연한 것이고, 그 또 한 의무란 말이에요.
동시에, 맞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투표를까지 숙고를 한 다음에 투표를 하고, 그리고 투표장에 올 수 없는 뭐 어려운 분들은 자연스럽게 부재자 투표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 환자라든지, 그리고 멀리 출장 가 있는 사람이라든지, 뭐 선박을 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군에 복무하고 있는 장병들이라든지 다 옛날에 부재자 투표를 했단 말이에요.
거서 투표도 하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요즘 와서 이게 사전투표를 이틀씩이나 주는 것이 그냥 잘 돌아가면 또 모르겠어요. 늘 여기에는 부정선거라는 물음표가 붙어 있었단 말이에요. 일부에서지만, 비록 전부 다 다가 아니고 일부에서,
전 변호사님은 부정선거론에 동의 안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문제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만, 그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분들이 아주 의외로 많아요. 그리고 실제 그런 주장을 할 만큼 배추 뭐 투표라고 합니까?
예.
빳빳하게 제표가 있지 않은 그 묶음 한 묶음의 뭐 그런 표도 나오고, 그리고 그 또 투표를 한 그 부재자 투표를 한 그 바구니가 제대로 바구니 투표라고 그러잖아요.
형상기억 용지라고 해서 그런 음모론도 있었습니다. 예. 소쿠리 투표.
그게 소쿠리라고 그러죠.
예. 예.
그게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예.
뭐 올해는 CCTV를 다 갖춰가지고 100% 감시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과연 이렇게까지 해서 부재자 투표를, 아니 그 사전투표를 이틀씩이나 허용을 해주고 사전투표를 계속 권장을 하게 하고 막상 투표하는 날은 어디 해외에 놀러 가고 야외 놀러 가도록 하는 것이 이게 옳은 것이냐 하는 것은 한번 생각을 해볼 문제가 아니냐.
예.
그리고
전 변호사님은 이거 부정선거론 자체보다는 이런 말씀, 이거는 책임이자 권리인데 권리도 있지만 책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3일은 좀 지나친 거 아니냐.
아니 전 세계에 없는 제도를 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사전투표 이틀씩이나 부여를 해서 그리고 이게 부정투표 의심론까지 나오도록 만드느냐는 거예요.
많지 않은 제도. 예.
그럴 필요가 없는데, 뭐 물론 젊은 친구들은 사전투표를 굉장히 좋아하겠죠. 자기 원하는 직장 가까운 곳에서 투표를 하고 투표 당일은 하루 뭐 야외 가서 논다든지 뭐 충분히 쉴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근데 전 변호사님, 이렇게 일이 바쁘신 분들은 평일에 마땅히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그러니까 지역과 일하는 일터가 다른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나중에 야근하고 이런 분들은 내 집 주변에서 투표하기 힘드신 분들은 그래도 관내 투표가 가능한 사전 투표가 편한 건 사실이잖아요. 방금 말씀처럼.
그래도 옛날에 사전투표가 이게 1900 언제 생겼습니까?
예.
1914년입니까? 아마 그 14년 지방선거 때부터일 거예요.
1914년이면 일제강점.
전국 투표로 시작된 것은 1914년 지방선거 때부터입니다.
예. 아. 예.
제 기억이 그래요.
아, 예.
그런데 그 전에 하도 문제가 없었어요.
그렇죠. 예.
부재자 투표하고, 그리고 투표 당일날 거의 모든 직장에서 그 아침이나 저녁 때나 이 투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편의를 봐줬어요.
예. 예.
예, 그 몇 시까지 출근을 하고 그 전에 투표를 하고 오세요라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게 가령 투표율이 하루밖에 없고, 그리고 그 외에는 부재자 투표다, 이게 너무 불편하지 않느냐, 이런 그 이 논쟁을 벌이는 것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전투표 제도가 생기고 이런 유례없는 제도가 있으면서 막상 투표 당일은 텅텅 빈단 말이에요, 투표소가. <laughs> 아, 지금만 보세요. 이 사전투표를 할 곳은 그 투표 당일날 각 있는 투표소보다는 훨씬 숫자가 적습니다. 근데 그 이틀 동안 거의 한 50% 가까이, 40% 정도의 투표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절반 정도가 투표해요. 맞아요. 예, 예.
지금 호남 같은 데는 거의 50%고, 예,
아, 그 얘기 잠깐 드릴게요. 이번에 사전투표율을 봤더니 어쨌든 지난 대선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가 됐지만 높은 지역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유독 TK 지역이라는 대구 경북 지역의 사전투표율이 지난 대선보다 포인트가 낮습니다. 특히 대구는 5%포인트 동시간대 빠졌고 경북은 7%포인트가 빠졌어요.
훨씬 낮죠. 예.
다른 지역은 더 많이 했다는 뜻이잖아요. 지난 대선보다.
예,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대구 경북은 거의 13%인가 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과거로 돌아간 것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호남이 아주 절대적으로 높았단 말이에요. 호남이. 그 호남이 저렇게 높은 이유는 뭐라고 할까요? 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예, 심판이라고 해야 됩니까?
심판 정서?
그 윤석열의 목을 베고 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까?
예. 아니, 거기까지는 아니죠.
예, 아니면 이렇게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이 이런 불행한 결론을 맞았는데 누가, 예.
지역적으로 편중이 될 리가 저는 없다고 봐요. 왜 그쪽에는 민주당 지지세가 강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이러니까 엄청나게 투표율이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아무래도 그 보수 뭐 본산이다. 특히 TK가 그러니까 어차피 투표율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나중에 뚜껑을 열면 이제 나오겠죠. 사전투표에서 호남은 어느 정도로 누굴 지지했다. 이쪽은 또 누굴 지지했다. 나올 텐데 지금 투표 전에 생긴 이제 변수 두 개.
예.
이것이 이번 사전투표 어떻게 작동하느냐 문제가 있고 또한 앞으로 남은 그 오늘 포함해서 나흘 동안 또 다른 변수가 터지면 이건 사전투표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 거죠. 예.
그래서 그때 가서 사전투표를 물리고 새로 좀 더 투표하라고 할 것이냐, 그건 아니잖아요.
아, 거기까지 보신 거구나. 예.
예, 그래서 이 사전투표가 나는 그렇게 썩 좋은 제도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제도로서 이렇게 좋은 제도는 아닌 것 같다. 단점들이 좀 많은 것 같다. 이런 말씀들 하셨어요.
우선 당장 어제 터진 그 유시민 발언 파동만 하더라도 아니 글쎄요.
예. 그 얘기는 잠시 후에.
이게 선거에 이제 엄청난 영향을 미칠 그 하나의 그 파문인데 이게 어제 사전투표를 한 분들에게는 거의 반영이 안 됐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해버렸으니까.
이러니까 과연 사전투표 제도가 이대로 두는 것이 옳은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저도 이해를 했습니다. 어쨌든 현실로서 지금 현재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국민의힘 지도부뿐만 아니라 대표도 이제 비대위원장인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그렇고 거기에 김문수 후보도 그렇고 심지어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 다들 사전투표를 다 마쳤습니다. 근데 이렇게 TK나 PK, 특히 TK 지역, 대구 경북 지역의 사전투표율이 낮은 이유는 지도부가 이렇게 독려를 했지만 또 한편으로 어정쩡한 측면도 있어서 인천시당 같은 경우는 사전투표를 독려까지 하지 않고 본투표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엇박자를 띠고 있는 측면 때문 아닌가.
이 강성 보수들이 지금까지 늘 하는 얘기는 사전투표 폐지론. 뭐 저도 사전투표 폐지론에 기울어 있습니다만, 하지만 이 강성 보수층에서 사전투표 폐지론을 주장하는 이유는 늘 부정선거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니까 자연스럽게 보수 성향이 강한 곳일수록 투표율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사전투표율은 낮아요.
예.
나중에 본투표까지 계산하면 비슷해지거든요.
결국에는 이번 사실은 지난 대선까지도 거의 비슷했거든요.
예. 예.
전국적으로. 이번 대선도 TK, PK도 그럴 것이다.
예, 그런데 과연 이게 사전투표가 지금처럼 늘 이게 부정선거론과 연결이 돼가 있고 선거 뒤에도 이것 때문에 뒷말이 많잖아요.
예.
강성 이게 부정선거론자들 중에서는 이 문제로 신문 광고도 하고 시위도 하고 소송도 하고 이렇게 투쟁을 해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심지어 그 이번에 이 대통령 후보 중에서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는 문자 그대로 부정선거하고 이 사전투표와 연결을 시키는 분이거든요.
강력하게 얘기하죠. 예.
예, 늘 강력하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보니까 뉴스 보니까 사전투표 금지 가처분 소송을 행정소송을 제기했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예, 황교안 후보가. 예.
그래서 이런 일각의 어떤 그 요구사항, 이걸 과연 그걸 무시를 해도 되는 거냐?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예, 근데 지난번에 선관위가 가장 잘못한 것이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쪽에서 쭉 제시하는 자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의혹 자료들, 예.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선관위는 상세히 설명을 해줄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선관위도 명색이 대법관이 그 선관위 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설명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 그걸 보면서 과연 이래도 되는 거냐. 이 유권자가 내 표가 어디 갔습니까? 하고 질문을 하면 아, 당신 표는 여기 그대로 이렇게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하고 그걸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선관위가.
예.
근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증거를 냈거든요. 그리고 이게 소위 소쿠리 투표 이것도 보여줬고, 그리고 전혀 부재자 투표함 자체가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그 현장도 다 보여준 거예요.
예.
심지어 뭐 일부에서는 그 투표자 수보다 표가 더 많이 나왔다 이런 주장도 나왔고, 그런데 그런 데 대해서 전혀 이 선관위가 답변을 하지 않으니까 의혹만 계속 쌓여가고, 결국은 황교안 전 총리처럼 법정으로 이 문제를 끌고 갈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근데 법정에서도 제대로 또 답변을 안 해요. <laughs> 이러니까 이게 왜 이런 의혹투성이의 사전투표를 그대로 두는 것이냐. 제가 보기로는
전 변호사님 말씀 듣고 나니까 최소한 선관위가 국민의 의혹에 대해서 충실한 답변, 그만해도 됐다 할 정도까지 충실한 답변이 필요하겠네요.
아니 이런 식으로 선거제도를 운영할 것 같으면 차라리 요새 IT 시대잖아요.
예.
뭐 집에서 자기 각 전화기 갖고 삑 눌리는 게 낫죠. 난 누구?
아, 거기까지는 안 되죠.
아니 거기까지 안 된다는 거와 뭐가 다른 거예요.
기술적으로도 그렇지만 예, 여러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니 조금만 더 기술적으로 그 보안 프로그램을 깐다면 그라고 불가능할 일이 있겠어요.
예.
오히려 그렇게 되면 투표율은 90% 훨씬 넘을 거예요. 옛날에 유신헌법을, 예, 그 국민투표에 붙였을 때 90%가 넘는 분이 투표를 했고 93%에 이르는 분들이 찬성을 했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때 사전투표도 없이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때는 제한된 분들이 숫자가 적었기 때문에 지금
무슨 소리? 전 국민이 투표를 했는데요.
전 국민이 투표했, 예.
예, 전 국민이 국민투표에서 그랬단 말이에요.
국민 투표에서 아주 초창기에,
예, 예. 초창기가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 한참 개발 도상 시대 때 1972년이죠.
예.
그 유신헌법 국민투표를 한 것이요. 예, 예.
유신헌법에 대한 국민투표 말씀하신 거. 예.
이게 투표율 그리고 찬성률 이런 걸 우리 정치학적으로 쭉 분석을 하면 아주 재밌습니다.
전 변호사님, 거기로 가면 저희가 <laughs> 선거 막판에 이제 변수 남으셨다고 아까 잠깐 말씀하셔서 그 얘기 좀 드리려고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각 당마다 지금 막말 경계령에 대해서 충분히 내리고 있습니다. 발단은 이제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의 마지막 대선 TV 토론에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문제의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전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그게 대선 후보들끼리 토론에서 예, 뭐 나중에 이준석 후보가 아주 재밌는 표현을 썼죠. 내가 그러면 한번 순화를 해서 이렇게 했는데 또 한 번 더 순화를 해서 그 은밀한 부위라고 표현해야 되느냐 이런 말까지 한 겁니다.
예.
이준석 후보가 나는 할 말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준석 후보가 잘못된 게 전혀 없어요. 이 문제가 처음 터졌을 때 가령 그 음란한 이 댓글을 쓴 거, 이 아들 이동호가 이제 원래 글을 쓴 글이라는데,
예. 지금 이재명 후보의 아들, 이준석 후보의 주장은 그런 댓글 일부를 가져왔다.
예, 예, 거기에 게시글을 그대로 옮겨왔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걸 순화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1차 순화를 했는데 이거보다 더 순화해서 그러면 내가 은밀한 부위라고 해야 되느냐, 이 얘기인데, 문제는 이러한 음란 문서를 공개를 했단 말이에요. 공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성문제에 대해서 성윤리에 대해서 특히 민감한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에게 물은 거예요. 자, 당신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은 건데, 이걸 두고 나중에 특히 좌파 언론들 그리고 좌파 소위 이날의 지식인들이란 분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어디서 신성한 토론장에 그런 음란한 괴기스러운
예.
문장을 거론을 하느냐. 당장 국회의원까지 사퇴해라.
예.
그리고 뭐 허위사실 유포다 이런 고발도 하고 이에 이준석을 향해서 총공격을 한 겁니다. 사실은요.
예.
이걸 본인들도 안 거예요. 아차, 큰일 났구나. 이동호가 이 문제가 걸려들면 이거는 문자 그대로 이재명 가족의 도덕성에 대해서 또다시 불이 붙을 수가 있다. 이걸 사전에 차단을 하자. 그래서 들고 나온 건데
예. 근데 정 변호사님, 일단 후보의 가족에 대한 검증은 당연히 할 수 있을 만큼 많이 하는 게 맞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그래, 당연한 거예요, 그건요.
예, 그렇습니다. 그건 모두가 다 인정하는 부분인데 당시 그날 밤에 이준석 후보가 했던 그 발언은 예, 그 발언을 듣고 예상치 못한 발언을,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대선 TV 토론 마지막에 격해질 수 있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예상치 못한 그 표현과 발언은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귀를 쉽게 하고 싶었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예. 아니죠. 아니, 그게 뭐가 예상치 못한 발언입니까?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으셨어요?
아니죠.
예.
그건요, 어느 쪽이든 상대방에 대해서 의외의 그 아픈 점을 찌르는 질문을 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예.
그 후보 TV 토론에서는 당연한 것이고, 예, 그런데 이 하필이면 왜 그걸 민주노동당에 물으느냐.
그렇죠. 예. 예, 그건 이해합니다. 예.
그 성평등 윤리 이런 걸 늘 주장을 하잖아요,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에 물은 거예요.
그건 이해됩니다. 예.
그리고 사실은 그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 이제 그게 논란이 되니까 어제 이준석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했죠.
그렇죠.
긴급 기자회견을 하면서, 야, 우리가 이게 참 찾기가 너무 힘들었다. 그런데 찾아냈다. 응? 이게 쉽게 말하면 그 벌금 500만 원을 낸 판결문을 찾아낸 거예요. 거기에 보면 이 엄난 괴 문서를 이 유포했다 이래서 뭐 통신법 위반 그 문제가 아니라 또 하나 더 있는 게 뭔가 상습 도박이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그게 3년 가까이에 걸쳐서 거의 2년 한 뭐 90개월 되죠.
예.
3년에 거의 걸쳐서 2억 7천만 원이 넘는 돈이 그 들어갔다면 1년에 거의 한 1억씩 돈을 도박 자금으로 쓴 거예요. 입금을 한 게 700여에 걸쳐서 입금을 한 게 그대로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그 공소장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그 부분 하나만 좀 잡자면, 물론 이제 판돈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얼마씩 투자할 때 매번 중복으로 세진다는 거예요.
그 판결문에도 그대로 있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100만 원을 했어도 횟수당 10번 했으면 1000만 원으로 세진다는 거예요.
뭐 어떻든 예, 1년에 1억씩 그 투입을 해서 그런 식으로 변명을 하는 민주당 당국자들이 그 진짜 문제인 거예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한 번 도박에 공하는 거, 지금까지 모든 그 도박죄 사건은요, 판돈이라는 것은 그렇게 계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오늘 내가 1,000만 원 갖고 도박을 했는데 집에 나중에 300만 원 남았다. 뭐 들고 와서 내일 또 1,000만 원 채워 왔다 이러면 2천만 원 도박을 한 것이지 오늘 300만 원을 빼고 1,700만 원 도박을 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법적인 관점에선.
예.
예.
그래서 3년 동안 2억 7천만 원이 넘는 돈이 그 2억 7,300만 원인가 그쯤 돼요.
예.
그게 1년에 거의 1억씩이에요. 그 돈을 그럼 누가 주느냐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전 변호사님, 결론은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 측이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아야 된다.
아니, 설명을 해야죠. 뭔가 하면 이동호가 어떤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가 그 앞에 돈을 5천만 원을 정리한 게 있습니다. 그 앞에 문제를 한번 일으켰을 때 5천만 원을 정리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그 5천만 원을 좀 더 해결하도록 하는 형식을 취했거든요.
예.
그럼 뒤에 나중에 2억 7천만 원, 이거는 누가 어떻게 언제 무슨 방법으로 줬느냐, 증여세를 냈느냐, 아니면 이게 어디서 뭐 부정하게 얻은 수입이냐, 아니면 정상적으로 일을 해서 얻은 수익 같으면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예.
그 무슨 돈이냐는 거예요, 이 돈이. 그리고 이런 걸 판결문을 수령을 한 사람이 김혜경 씨입니다.
예. 근데 전 변호사님, 저희 시간 관계상 짧게 반론 한 번 더 드려보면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유시민 전 장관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근데 앵커가 왜 반론을 제기하는 겁니까?
아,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더 넓히기 위해서.
예.
왜냐하면 전 변호사님 입장도 있지만 다른 생각을 하신 분들의 입장을 위해서.
아니, 나는 보수 논객 입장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적어도 대한민국의 통치자가 되려 하는 분 같으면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 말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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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말은 맞죠. 예.
예. 그러면 자기 집에 아들이 자식이라고 하나 있으면, 뭐 둘이 있는데 있으면 도대체 돈이 어디서 생겨서 이런 도박을 했는지 자기 아내가 판결문을 받아왔으면 남편도 봐서 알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당장 불러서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리더라도 물어봐야 되잖아요. 너 이 돈 어디서 나왔어? 어? 네 엄마가 준 거야? 네 훔친 거야?
얘기는 해야죠, 서로. 예.
절도한 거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아버지가 몰랐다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건요, 어떻게 보면 이재명 일가에 대한 비도덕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전 변호사님 생각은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준석 후보의 비판과 해명을 해라 이런 요구가 있었는데 그 관점이 이제 이재명 후보에게 비판과 해명에 대한 요구가 거세질 것이다.
아니,
앞으로 막판 변수가 그게 될 것이다.
우리가 문재인 시대 때 그 대통령 되자마자 문다혜가 남편과 서창호와 함께 태국으로 갔잖아요.
예. 전 변호사님, 거기까지 넓히면 너무, 너무 많이 갑니다.
타이 이사제 전무이사로. 지금 그것이 뇌물죄로 재판을 받게 됐잖아요.
예. 저희,
왜 권력을 가질 때는 말 한마디 못하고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권력 빠지니까 말을 하냐는 겁니다.
예.
지금 말을 해야죠. 이 2억 7,300만 원이 어디서 나왔느냐. 당신은 알았느냐 몰랐느냐.
예.
이재명이 따져 물어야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도 이걸 제대로 묻고 있는 사람이 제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예, 공세에 나서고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대해서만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만 하자면 젊은 정치인이고 보수의 새로운 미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막상 이번 TV 토론회에서 쭉 보다 보니까 본인의 미래에 대한 대안 제시는 없고 이렇게 네거티브, 이재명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만 강조하는 게 과연 옳았을까?
예. 아니죠.
특히 마지막 날은.
아니죠. 아니, 그건 정말 앵커가 정말 잘못 보신 겁니다.
예. 예.
난 이준석 후보가 나름대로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제대로 보여줬다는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우리가 한 꺼풀 더 넘겨서 봐야죠. 그러니까 국가 채무가 이미 우리는 GDP의 50% 가까이 됐다. 50% 참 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내가 알기로도 지난 3월 달에 50.3%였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빚 더 내면 큰일 난다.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짐을 안겨주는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은요, 미래를 정확히 읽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오히려 이준석에 대해서 난 재발견을 했어요. 지금까지 내가 이준석을 많이 비판을 해온 입장이었는데, 아니 이번에 내가 후보로서 쭉 얘기하는 걸 쭉 보면서 아, 나름대로는 그래도 공부를 충실히 해왔구나.
그랬죠. 예.
예, 나름대로 경제뿐 아니라 이 정치 사회 일반에 있어서도 나름대로는 공부를 충실히 해왔다.
경제에서 특히. 예.
나는 뭐 앉아 놀먹인 줄 알았어요. 놀고 먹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네.
그래서 이준석의 재발견, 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른데 뭐 어떻든 그거 말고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좀 얘기합시다.
네.
나는 요번에 유시민의 그 어떤 폭언에 대해서 정말 충격받았어요.
바로 갈게요. 예. 아, 폭언이라고 생각, 왜냐하면 이거 시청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유시민 작가가 최근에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인 설난영 씨에 대해서 인물 비평을 잠깐 내렸는데, 김문수 후보라는 훌륭한 남편과 만나서 혼인으로서 고향이 됐다.
폭언이죠.
최근에
아니, 그냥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게 아니죠. 설난영 여사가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배우자의 자리에 오른 것 아니냐.
예.
그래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어? 그 고향이 붕 떴다 이거예요. 고향 됐다는 말, 붕 떴다는 거예요.
네, 방금 말씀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예, 공중으로 붕 떴다. 지금 말하면 학력도 고졸밖에 안 되고, 그래서 어디 노조 세진전자 노조 위원장을 하다가, 이거 갑자기 이게 서울상대를 졸업을 한 김문수를 만나서 어떻게 혼인을 했는데 그때까지 몰랐는데 지금 그 뒤에 국회의원 부인 됐고 도지사 부인 됐다.
맞습니다. 예.
그 표현까지 다 썼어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대통령 부인이 생각지도 않은 대통령 뭐 부인 자리에 올 수도 있다.
그렇죠.
영부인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붕 떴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올라가다 보니 예.
그 자리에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배우자 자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자리다. 당신은 그 자리에 적합하지 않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나는 거꾸로 생각을 합니다. 유시민 전 의원, 전 장관이라고 하죠. 전 복지부 장관하고 저도 비교적 많은 대화를 나눈 사람이잖아요. 아유, 이 친구가 왜 이렇게 갑자기 정신이 황폐해졌을까? 이분이야말로 정신이 황폐해진 것이 아니냐.
예.
정말 참 머리가 총명하고 얘도 잘 들고, 그리고 절대로 그 예에서 이런 식으로 특정인을 비하하거나 하질 않는데, 비하죠.
그렇죠. 설명을 잘하고요. 예. 예. 비하라, 아, 예. 그 전 변호사님의
어떻게 고졸밖에 안 되고, 지금 말하면
고졸이란 표현은 쓰지 않았습니다.
쓰지 않았지만 사실은 거기에 나오는 전체적인 이미지가 그렇잖아요.
예. 아하.
학력이라든가 기타 등등 경력으로 보나 당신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자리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설난영 여사 정도면요, 대한민국에서 김문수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김문수 대통령의 부인으로서는 대한민국 모든 여성 중에서 가장 적합한 인물일 겁니다. 난 그렇게 믿어요.
잠깐만, 왜냐하면 이 자리에 유시민 작가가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 잠깐만 제가 요 얘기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함께 아니죠. 이거는 유시민 전 의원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는 문제예요.
예. 그 논리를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설난영 씨가 약간 조금 더 그 전보다 다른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보다 거친 말들이 좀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들이죠. 노조는 못생겼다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laughs> 김혜경 씨에 대한 그런 다른 얘기 또 하면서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본인이 노동운동을 많이 해왔잖아요. 그리고 김혜경 씨 그 문제 때문에 그런 게 법인카드로 사과 사 먹고 소고기 사 먹고 샴푸 사고 하니까 그걸 비판하다가 나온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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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들. 그러니까 그 전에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들은 그 정도까지 적극적이진 않았는데, 예.
아니 본인 또 경기도지사의 부인을 했고 그것도 재선을 한 경기도지사입니다.
예.
했는데도 단 한 번도 경기도의 법인카드로 사과 사고 소고기 사 먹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제 얘기를 전 변호사님 딱 15초만 드릴 테니까 나머지는 전 변호사님께서 얘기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최근에 그런 발언들이 많이 나왔는데 왜 그럴까 하면서 인물 비평을 시작한 건데 김문수 후보라는 훌륭한 남편, 훌륭한 사람과 만나서 예, 고향이 됐고 그래서 뭐 국회의원부터 해서 경기도지사까지 심지어 갑자기 예, 생각지도 못한 대통령 후보란 자리까지 남편이 가버려서 지금 제자리에 갑자기 그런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말씀대로 약간 고향이 된 것이다. 예, 어울리지 않는 자리에 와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서. 예.
내가 이게 그 워딩을 오늘 제대로 한번 읽다가 내가 하도 충격을 받아서 내가 정말 이런 말을 물론 그게 김어준 유튜브를 알고 있는데 아무리 유튜브 방송이지만 공개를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맞아요.
이분이 왜 이렇게 황폐해졌을까? 내가 그 생각을 했어요. 왜 이렇게 초조해졌을까? 황폐해졌을까? 무슨 말인가 하면
예.
지금 그 혼인으로
예.
이게 설난영 여사가 고향이 되었다. 붕 떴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세진전자 노조위원장, 고졸 출신 노조위원장에 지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김문수를 거기서 만나서 바로 옆에 다른 노조위원장 하던 김문수를 만나서 그 혼인을 해가지고 국회의원 부인되고 나중에 도지사 부인되고 붕 떴다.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생각지도 않게 대통령 부인이 될 판이 되니까 지금 공중에 붕 떠 있다. 제정신이 아니다. 그래서 제정신이 아니다.
전 변호사님, 저희가 충분히 얘기하셨으니까 저희 1분 정도 남았는데 그렇다면 막판 대선의 변수로 이런 말들이 충분한 변수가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요.
예.
여성을 상대로 특히 학력을 뭐 직접 거론은 안 했지만 사실은 학력을 거론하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동자, 이 노동자 출신이잖아요. 이것까지 그 거론을 하면서 나는 전국 그 노동자들이 사실 민노총이 똑바로 이 사태를 보고 있다면 민주총에서 성명이 나와야 돼요. 이 정도 같으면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유시민 전 장관 당신이 사과하십시오. 성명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아, 막말이라고 평가하시는 것.
막말 정도가 아니죠.
예.
이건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대한민국, 네, 한 말씀 더 드릴게요.
그래서 변수가 된다. 예.
대한민국 좌파들의 민낯을 보여주는 거예요. 대한민국 좌파가 진짜 좌파가 아니다. 이건 강남 좌파고 유사 좌파다. 좌파의 가면만 쓰고 있을 뿐이지 진짜 좌파 같으면 절대 못할 말을 한 거예요.
예.
진짜 좌파 같으면 어떻게 노동자를 비하하고 여성을 비하하고 저항력이라고 해서 비하를 하는 이런 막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말을 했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좌파라면 어떻게 자기 자식 새끼가 3년 동안에 2억 7천만이나 되는 돈으로 도박을 하는 걸 어떻게 눈 감고 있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전 변호사님. 알겠습니다. 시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유시민 작가의 발언들 그리고 이준석 후보의 발언들, 예, 충분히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전원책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